천호동에 자전거 거리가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? 이렇게 자전거 관련된 가게들이 한 곳에 모여 있어서 쇼핑하기 너무 잘 되어 있어요. 오늘은 동계옷을 사려고 왔습니다. 일단 구경이나 해볼까요? 자전거 거리답게 가게마다 이렇게 거치대가 있습니다. 자전거 타고 와서 구경하기도 좋겠죠? 일단 밥부터 먹어야겠습니다. 저희가 천호동에 오면 늘 가는 곳인데요. 상호명은 왕짬뽕인데 탕수육이 진짜 맛있어요. 가끔 이 집 제육덮밥 생각나서 천호동 오고 싶어지기도 합니다. 이제 쇼핑을 해볼까요? 피세이 매장에 왔습니다. 톤 다운된 색상의 옷들이 많아요. 옷 이외의 용품들도 있고요. 바람막이는 좀 밝은 색상이 있네요. 피세이 저지는 사이즈가 살짝 크게 나온 것 같아요. 다른 브랜드 옷을 입었을 때보다 살짝 넉넉한 느낌입니다. 빕은 끝쪽이 다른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따뜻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. 꼭 양말 신은 것 같죠? 펠라 매장입니다.
펠라 옷이 마음에 드네.
역시 펠라는 색상이 다양하게 있어요. 화려한 디자인과 밝은 색상의 옷들이 많아요. 펠라는 사이즈가 잘 맞았습니다. 몸에 착 감기듯 맞는 게 그냥 제 옷 같았습니다.
아니, 블랙이 블랙이 좀 뭔가 더 멋있는데?
자켓도 한번 입어봤습니다.
자켓도 제가 핏을 다 허리 라인이랑 디자인 라인 다 맞춰가지고
자켓 디자인이 정말 핏하게 나와서 저지 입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카라가 길게 나와 있어 목 전체를 덮어주더라고요. 이렇게 확실히 목을 덮어줘서 훨씬 따뜻할 것 같아요. 매장에서 한 벌 사면 십 퍼센트 할인이 되니 참고하면 좋겠습니다. Q 삼육오 매장입니다. 조금 생소했는데 이탈리아 프리미엄 브랜드로 품질이 좋기로 유명했습니다.
저희 거에서는 지금 사이즈가 잘 맞으시는 건데 나오는 브랜드들로 봤을 때는 좀 남는 느낌이 나시죠? 얘네 브랜드는 좀 편한 스타일 좀 추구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.
동계용 저지는 살짝 넉넉하게 나와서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.
머리는 좀 개운하게. 근데 계속 국 같은 거 이제.
이곳은 에첸도 매장입니다. 사실 저는 잘 모르는 브랜드인데 남편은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며 이전부터 관심을 갖고 있었더라고요. 색상이 정말 다양하죠?
그래, 나 요게 사고 싶었어. <laughs> 너무 따뜻해 보여. 아, 조끼도 편해?
질렛이 패딩 조끼 같은 느낌으로 따뜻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.
진짜 편하다.
지금까지 입어본 옷들 중에 편안함이 원탑이었습니다.
보시면은 와플 모양으로 이제 팽창이 있잖아요. 잡아서 옆으로 늘려보시면 숨 쉬거나 하실 때 이제 신축성 있게 늘어납니다.
스판이 있는 것처럼 잘 늘어나고 너무 편안했어요. 로고가 스티커가 아닌 자수로 나와서 진짜 고급스러워요. 빌러 매장입니다. 자켓만 사려고 했는데 빕이 더 예뻐서 난감하네요. 애기 없을 때 남편이랑 같이 신디케이트를 가입해서 여기저기 타던 추억이 있어서 그런지 빌러에 대한 애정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? 그냥 여기서 구매하고 싶네요. 이 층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. 빌러만의 감성이 느껴집니다. 이번 겨울도 잘 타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